나도 모르게 개인정보가 이렇게나 많이 노출되고 있었다니. 꼭 필수인 개인정보 보호템 3가지. 첫 번째, 도어락 지문 방지 필름. 도어락 지문만으로도 비밀번호가 유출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지문 방지 필름은 선택이 아닌 필수. 클리어로 닦아준 뒤 잘라 붙여주기만 하면 돼서 부착법도 간단하고 무광이라 아무리 만져도 지문이 남지 않으니까 안심하고 쓰고 있어요. 두 번째, QR코드 안심번호판. 개인정보 유출 top3 안에 드는 차량 휴대폰 번호. 그래서 저는 QR코드 안심번호 쓰고 있어요. non-slip 처리여서 탈부착이 쉽고 어플 다운 없이 스캔만 하면 번호 설정이 가능한데 로그인 기능이 있어 남편이 탈 때는 쉽게 변경하면 되니까 편해요. 누를 때마다 새로운 안심번호로 연결되어 유출 걱정 없어서 강추. 세 번째, 송장 지우개. 택배 오면 언박싱은 재밌는데 송장 번호 뜯어내는 건 왜 이렇게 힘든 건지. 이럴 때 송장 지우개가 진짜 꿀템. 내장된 커터칼로 간편하게 택배 오픈하고 뒤에 있는 지우개로 송장 번호 쓱 문질러주면 3초 만에 사라지는 매직. 진짜 편해서 날마다 쓰고 있는데 날마다 택배 오는 건 안 비밀이에요.